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하이얼에 대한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뉴스 제목은 하이얼 전 세계적으로 공공복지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 저는 이 가치 있는 기업, 가치주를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 기업이 얼마나 사회공헌을 하는가. 네, 좋은 기업이에요. 네, 저는 세상을 좀 긍정적으로 보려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기업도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좀 good company 같은 그런 느낌의 기업들을 좋아해요. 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런 기업들이 정말 미래에도 굉장히 잘 나갈 수 있을 거다. 예, 뭐지, 뒤떨어지지 않을 거다. 예, 계속해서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거다. 이익을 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뉴스 내용 보면 중국의 가전제품 대기업, 예, 거의 뭐 1등이죠. 중국에서는 예, 굉장히 좋은 우량기업, 예, 배당도 잘 나오고, 그리고 중국 내에서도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예, 이 가전제품 기업 중에서는 중국에서 브랜드 인지도 그리고 사회공헌도가 가장 높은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역시 이제 공공복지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죠. 예, 세계적으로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기업이 원래 좀 글로벌화된 기업이에요. 그래도 이번에 코로나로 조금 안 좋은 상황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건 글로벌 기업들은 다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삼성전자, LG전자 다 지금 상황이 안 좋죠. 네, 그래서 뭐 동학개미운동이라고 해서 삼성전자는 좀 버텨주고 있는데 뭐 LG전자는 뭐 네, 말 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가치 투자자는 끝까지 함께 하는 게 좋아요. 지금 뭐 손절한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단타로 들어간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하고 뭐 저는 더 조언 같은 거는 뭐 그런 걸 할 필요가 없고, 그분들은 제 이걸 듣지도 않겠죠. 왜냐면 저는 가치주만 하기 때문에, 네, 가치 투자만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단타는 그냥 저기 신라젠이나 뭐 씨젠이나 그쪽으로 가셔서 뭐 2배, 3배 버시는 건 저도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그게 오래 갈지 모르겠죠. 네, 아무튼 계속해서 보면 2015년 하이얼이 인도네시아에서 공식 출시한 국제 브랜드 아쿠아. 네, 요즘에 모든 전자제품, 전자기기, 전기 제품 관련 쪽 회사들이 자기들 브랜드를 많이 론칭하죠. 네. 그게 뭐 유행이죠, 유행. 그래서 이 하이얼은 아쿠아 좋네요. 아쿠아 브랜드는 그러니까 물이란, 깨끗한 물이란 뜻이겠죠. 아쿠아. 네, 하이얼의 철학을 중시하고 공공복지 프로젝트를 중시한다. 작년 아쿠아는 스냅샷 하이얼 활동에 급진적으로 반응하고 지역 보육원에 TV 냉장고 세탁기, 공구리 및 책을 보내며 아이들에게 정성과 따뜻함을 주었다. 네, 보육원에 이렇게 좋은 물건들을 보내준 게 정말 좋네요. 이렇게 하면 이미지가 좋아진다니까요. 네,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네, 그리고 태국에서 하이얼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법이 지역화된 마케팅. 제가 이 LG전자랑 삼성전자 가전, 백색 가전에서 좀 글로벌에서 많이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가성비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가성비가 넘사벽이고, 또 두 번째가 이 현지화가 좀 부족해요. 현지화가 이게 LG전자, 삼성전자가 부족하고 싶어서 하는 그런 건 아니고, 이게 워낙 화교 문화권이 있어요. 이게 유태인, 화교, 이 사람들이 전 세계의 경제를 주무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화교들이 워낙 이 인적 네트워크라고 해야 되나? 끈들이 많아요. 서로 서로 다 이어져. 그래서 특히 동남아시아 쪽은 위에서 말했던, 위에서도 인도네시아, 그리고 필리핀, 태국, 네, 이쪽이 워낙 화교들이 경제권을 잡고 있어요. 동남아시아는 대부분 그래요. 말레이시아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네, 미얀마도 그렇고, 라오스도 그렇고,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약간 덜 들어간 데는 베트남이에요. 왜냐면 베트남은 예전에 중국이랑 한판 싸운 적이 있거든요. 한번 뜨겁게 싸운 적이 있어요, 베트남은. 그래서 역사 공부도 하셔야 돼요. 주식할 때는 이게 국제 역학관계를 좀 많이 보셔야 되고, 이게 왜냐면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단기, 단타는 안 봐도 돼요. 단타는 안 봐도 되는데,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국제 역학관계를 좀 보고 역사도 보는 게 좋아요. 역사적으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네. 그리고 이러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폭락 장세에서는 또 이제 IMF 때, 그리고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2008년 때, 그때를 또 보시면 괜찮아요. 근데 지금 올라가는 건, 네, 무슨 말씀인지 분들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차별화된 제품 생산하죠. 그래서 하이얼이 또 되게 잘하는 게 이 소비자들 맞춰져 있어요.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태국 사용자를 위한 맞춤 제품을 개발하고자 끊임없이 사용자 수요를 파악하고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하죠. 기업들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유저 인터페이스, 유저들, 사용자들이 얼마나 쉽게 좋아하는지, 바라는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최근에 하이얼이 러시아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워낙 중국이랑 러시아가 가까운 것도 있고, 정치적으로 가까운 것도 있고, 중동의 적이 미국이 있죠, 미국이. 근데 역사 외교적으로 봐도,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게 서로 이익을 위해서 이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또 잘 보시면 돼요. 아무튼 하이얼이 지역시장에 제대로 더 적응하고 경쟁력을 구축하고자 현재 영국에서 인재, 경쟁력 및 판매 지원을 고용했다. 여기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연구개발 인재를 고용했다. 이건 진짜 거의 그 지역의 현지화를 제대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R&D 센터가 있다는 거예요. R&D 센터가 있다는 자체가 이 지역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고 있다. 그래서 전 하이얼 우리나라에도 좀 R&D 센터를 건설해주면 더 잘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가성비는 넘사벽이고, 그래서 지금 삼성이나 LG는 고급 프리미엄 제품으로 가는데, 제가 볼 때 코로나 바이러스 굉장히 경기 침체기가 오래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 첨단 고급 제품들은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러면 많이 안 팔릴 거예요. 그러면 아마 점점 더 점유율은 떨어지고 이익률도 떨어지고 좀 위기도 찾아올 테고, 그래서 조심하십시오. 지금은 우리나라 기업들은 다 조심해야 될 거예요. 언제 망할지 몰라. 왜냐하면 두산 지금 금호가 지금 벌써 지금 빨간불이 켜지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살리려고 노력하는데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한두 기업이 넘어지기 시작하면 이건 도미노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면에 있어서 중국은 워낙 중국 정부가 이런 우량 기업들은 살려요. 그냥 이 시기는 구조조정 시기, 넘어가는 시기 아니에요. 왜냐하면 중국은 이 회사들의 이 부채들이 다 중국 정부 쪽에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 회사들 부채가 다 이제 은행 쪽에 들어가는데 은행이 다 정부 은행, 정부가 다 관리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문제가 없어요. 그냥 찍어내면 돼요, 위안화로. 네. 그리고 지금 중국은 위안화를 찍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달러만 찍어내냐? 우리도 찍어내냐? 네. 우리나라는 못 찍어내죠. 원화는 변두리에요, 변두리. 못 찍어내요. 막 찍어내다가는 바로 또 제2의 IMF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또 다 생각하시고 기업들을 분석해보면 좋은 기업들에 더 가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참고로 우리나라 주식은 금이나 그리고 뭐 국채 이쪽 정도 ETF 정도만 뭐, 예, 개별 주식은 아니에요. 예, 개별 주식은 뭐 미래도 성장성도 없고 간혹 그리고 반도체 ETF들, 예, 반도체 ETF가 많이 떨어져 있을 때, 많이 떨어져 있을 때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수익을 내는 거죠. 많이는 바라지도 않아요. 우리나라 이쪽 주식 쪽에서는 그냥 우리나라 쪽에서 조금 조금씩 번 걸로 이제 생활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돈이나 그 버는 돈들은 이제 중국 쪽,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치 투자 쪽으로 가는 거죠. 네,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하고, 이제 내일은 또 다시 복요유리 쪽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